안녕하세요. 국토교통부 장관 원희룡입니다. 오늘은 기쁜 소식이 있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제가 사우디, 폴란드, 인도네시아 등 세계 곳곳을 다니면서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그동안 국민 여러분들께 많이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뭐 기사로 접하셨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며칠 전에 드디어 사우디아라비아에서 대규모 수주를 성공시키고 왔습니다. 저도 삼 박 사 일간 일정에 직접 참석을 했는데요. 현대건설과 아람코의 아미랄 석유화학 패키지 일 번과 사 번 프로젝트 계약을 성사시키고 왔습니다. 규모가 자그마치 오십억 달러에 이르고요. 한국 돈으로는 육조 사천억 원, 초대형 프로젝트죠. 그동안 대한민국 기업이 사우디에서 수주한 사업 중에 최대 규모입니다. 덕분에 상반기 해외건설 수주 실적이 백삼십칠억 달러를 달성하면서 작년 전체 해외건설 수주 실적인 백이십억 달러를 한방에 넘어서게 되었습니다. 올해 윤석열 대통령 신년사에서 해외 수주 오백억 불, 이 프로젝트를 공식적으로 가동하면서 인프라 건설을 새로운 수출 동력으로 육성할 것을 천명한 이후에 첫 번째 성공한 메가 프로젝트입니다. 제이의 중동붐을 조성하기 위해서 작년 십일월 한국과 사우디 간의 정상회담, 그리고 두 차례에 걸친 원팀 코리아의 수주 지원, 그리고 여러 차례에 걸친 고위급 외교 활동을 통한 전방위적인 지원의 결과라고 할 수 있겠죠. 이번에 수주한 아미랄 프로젝트의 경우에는 주베일 공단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 주베일, 여러분 들어보신 적 있죠? 사우디의 현대건설이 처음으로 진출해서 그때 당시에 정주영 왕회장이 밤에 불 켜고 공사를 해서 사우디 사람들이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밤에도 일을 하냐고요. 물론 지금은 그보다는 품질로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전 세계에 한국의 근면성과 돌파력을 증명시켜서 오늘의 건설한국과 대한민국을 만든 바로 그 시발점이 주베일 항구 건설공사였죠. 바로 그곳에 이번에 수주한 아미랄 석유화학 패키지가 들어갑니다. 그 중에 일 번과 사 번을 우리가 따낸 겁니다. 일 번의 경우에는 에틸렌을 연간 백육십오만 톤가량 생산하는 초대형 플랜트입니다. 에틸렌, 뭐 어렵게 생각하실 거 없고요. 화학공업의 쌀이라고 불려집니다. 여기에서 비닐이라든지 모든 석유화학 소재들이 다 나오죠. 그래서 한 국가의 공업력을 판단하는 데는 이 에틸렌 생산량을 봅니다. 뭐 철강이라든지 전력, 뭐 이런 것들이 그 나라의 공업 생산량을 판단하는 주요 지표인데요. 에틸렌 생산량도 철강과 전력 정도에 해당하는 중요 지표입니다. 그만큼 사우디에 있어서도 중요한 공장이고요. 전 세계로 수출되는 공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일 번 패키지가 아미랄 프로젝트의 가장 핵심 시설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 바로 옆에 뭐가 있냐면 사우디 아람코와 프랑스의 토탈, 가장 대표적인 프랑스의 기업이죠. 프랑스의 토탈 에너지의 합작법인인 사토프의 정유공장과 연결이 되어서 통합적으로 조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 이 일 번 패키지에서 생산된 에틸렌과 이 번, 삼 번 패키지에서 생산되는 폴리에틸렌, 그리고 부타디엔 등의 원료들을 가지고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사토프 정유 공장에서 나오는 나프타와 폐가스 등을 원료로 해서 고부가가치의 화학물질들을 생산하는 유틸리티 시설인 사 번 패키지를 함께 수주를 한 것이죠. 말하자면 대한민국의 기업이 이러한 프로젝트에서 가장 중요한 시설을 만들 수 있는 역량을 충분히 가지고 있고 전 세계적인 경쟁을 뚫고 따게 됐다. 특히 이번에는요, 이탈리아와 중국과의 치열한 경쟁을 뚫고 우리 한국 기업이 따내게 돼서 그 뒷얘기를 들어봤더니 정말 가슴 뛰는 그런 이야기들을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번에 수주 방식은 턴키 방식으로 결정이 됐는데요. 턴키는 말 그대로 전부 다 만들어서 열쇠만 건네주는 그런 건설 방식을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한국의 세계적인 기술력과 설계, 조달, 시공, 엔지니어링, procurement, construction 요 세 가지 이피씨라고 하는데요. 대한민국 이피씨 산업의 뛰어난 역량을 인정받은 결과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여기에는 정부의 협력도 가미가 되었습니다. 제가 이번에도 에너지부 장관을 만났습니다. 무하마드 빈 살만 왕세자의 이복 형이죠. 석유와 사우디의 모든 자원을 총괄하고 있는 실세 중에 실세 장관인데요. 이번에도 만나서 앞으로 에너지 분야에서 아낌없는 협력을 약속받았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우리 기업들의 프로젝트 참여와 수행 지원에 대해서도 당부를 하고 왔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공삼공 엑스포 때문에 사우디가 한국을 멀리하거나 아니면 한국 프로젝트를 제끼지 않을까 이런 걱정을 살짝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저도 혹시 몰라서 언급을 자제를 했는데 오히려 사우디 아까 에너지부 장관이라든가 주택부 장관이라든가 이런 분들이 먼저 꺼내더라고요. 그리고 아람코 회장이죠. 먼저 엑스포 얘기를 꺼내면서 선의 경쟁이다. 누가 되든 서로 돕자. 우리 한국은 엑스포와는 무관하게 우리의 가장 중요한 전략 파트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 보면서 사실은 속으로 살짝 가슴을 쓸어내렸습니다. 제가 너무 소심한 걸까요? 아무튼 한국 기업의 경쟁력과 한국 정부의 신뢰, 이 부분들은 엑스포 유치 경쟁 정도는 흔들리지 않을 정도의 탄탄한 반석 위에 서 있다. 아, 그런 것을 느낄 수 있어서 우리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정말 감사하고 다행으로 생각했습니다. 무하마드 빈 살만 왕세자가 작년에 방한했을 때 저한테 개인적으로 선물을 준 게 있습니다. 언박싱 영상 한번 <laughs> 만들어 볼까 합니다. 궁금하시죠? 과연 어떤 선물을 줬을까? 아무튼 현대건설 말고도 많은 기업들이 사우디에서 프로젝트 입찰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열병합 발전소, 또 네옴시티 관련 프로젝트인 터널이라든지 또 석유 파이프라인, 가스 프로세싱 등등 많은 프로젝트에 현재 도전하고 있고요. 앞으로 매달 소식이 사우디에서 계속 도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원팀 코리아와 기업들이 함께 열심히 노력을 해서 작년부터 지금까지 쉬지 않고 해외 수주, 그리고 외화벌이에 앞장서고 있었다. 그리고 이 노력은 앞으로도 쭉 계속된다. 여러분들이 잠자고 있는 시간에도 시차를 뛰어넘어서 열심히 뛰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삼 박 사 일 동안 비행기를 여러 번 갈아타면서 현재 공사 중인 마르잔 플랜트 건설 현장도 방문을 했는데요. 기온이 사십오 도였습니다. 솔직히 사십오 도는 제가 인생 살면서 처음 경험을 했는데요. 건식 사우나에 들어간 건데 사우나에 가면 더우면 뛰쳐나올 수라도 있잖아요. 사방으로 피해봐야 똑같은 열풍 돔으로 씌워진 그런 지역이어서 저야 삼 박 사 일 동안 왔다가 가면 천국 같은 대한민국이 금수강산이 나를 기다리고 있지만 사우디에서 꼼짝 못하고 일해야 되는 그 경영진들과 근로자들에 대해서 가슴이 뭉클하고 정말 눈물이 가슴속에서 스며나오는 것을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요새 특히 젊은 분들이 가족과 사랑하는 배우자를 두고 사우디 같은 해외 오지에 가는 것을 기피를 한다고 합니다. 일본이 벌써 이십 년 전에 그런 길을 떠나가지고요. 지금은 일본 자본으로 투자한 프로젝트들도 한국 관리자들이 인스방파, 인도, 스리랑카, 방글라데시, 파키스탄 근로자들을 데리고 일하고 있는 게 현실인데요. 우리가 일본에 대해서 이런 길을 밟을 필요는 없지 않을까요? 그래서 해외 건설, 특히 오지에 근무한 근로자들에 대해서는 소득에 대한 세금 공제라든지 주택 분양에 대한 특례라든지 이런 걸 줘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아무튼 사십오 도가 넘는 그 지역에서 달러를 벌어와서 우리 한국의 국부를 키우고 정말 애국자가 따로 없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해외에 나가보면 애국심이 새로 생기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렇게 뭐 헬조선인이 그렇게 욕하는 대한민국이 세계 속에서 이런 나라가 없다는 걸 느끼는데요. 애국심의 충전 기지는 바로 해외에 있습니다. 우리 안방에 한국에 있을 때에도 우리 전 세계가 한국을 바라보고 있는 그 글로벌한 시각과 애국심, 이것을 자체 충전할 수 있다면 지금보다 훨씬 좋은 대한민국과 젊은 세대를 위한 미래가 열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저도 자세를 다시 한번 다지고 왔습니다. 아무튼 저와 국토교통부가 사우디를 비롯한 여러 해외 건설 사업 진출에 대해서 지금까지 이런 외교적인 인프라를 구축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고요. 이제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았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이 단, 삼 단 로켓 분리하면서 더 높은 우주를 향해서 날아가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잘못된 정책들로 인해서 기업들이 정당한 평가를 받지 못하고 힘든 시간을 굉장히 오래 겪었는데요. 제가 국토교통부 장관으로서 있으면서 기업과 정부가 힘을 모아서 원팀 코리아를 만들고 또 결과가 잘 나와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뭐 천년만년 국토교통부 장관을 할 수는 없는 거기 때문에 일시적인 효과보다는 시스템으로 뿌리를 내리게 하는데 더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 부분을 지속적으로 쭉 이어나갈 수 있도록, 사람이 바뀌더라도 계속 이어나갈 수 있도록 하겠고요. 이를 통해서 제이의 중동붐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하고 반드시 되게끔 만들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소식 많이 전달할 수 있도록 더 열심히 쉬지 않고 달리겠습니다. 원팀 코리아 화이팅! 감사합니다.